직업에 상관없이 2천만 원이나 대출이 가능하다니 너에게 딱 맞는 대출. 최근 시장 물가가 많이 올라 예상외 지출이 생겨 생활하기 빠듯하실 텐데요. 이런 순간 목돈이 필요해지면 참 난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직업 상관없이 대출 가능한 상품의 대출 신청 방법, 한도 그리고 금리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타저축은행 하이론 EXPRESS 대출은 만 19세 이상부터 55세 이하로 직업에 상관없이 소득 증빙이 가능한 나이스 신용평점 515점 이상인 분들이면 대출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때 채무불이행자, 채무과다자, 연체금 보유자, 군 미필자는 신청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출 한도는 최소 100만 원에서 최대 2천만 원까지이며 대출금리는 최저 연 6.7%에서 최대 19.7%로 신용도에 따라 차등 적용됩니다. 대출 기간은 12개월에서 최대 60개월까지 가능하고 상환 방법은 만기일시 상환 방식입니다. 대출 신청은 지점 방문 또는 인터넷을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만약 대출 신청 연령 조건에 부합하지 않아 신청이 어려우시다면 꾼다를 검색해보세요. 꾼다에서는 나이에 상관없이 승인받을 수 있는 다양한 대출 업체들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